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자기개발과 성장을 도와드리는 선아원장쌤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책은요, 엘리 스미스의 Autumn이라는 책입니다. 가을이라는 책입니다. 제가 여기 앞에 표지를 보고 굉장히 그림이 아름답고 예뻐서 이 책을 찾게 되었습니다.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읽어보고 싶기도 했고요. 민음사에서 나왔고요. 김재성 옮김 엘리 스미스의 가을이라는 책입니다. 자, 왜 하필이면 그 사람인데 우리 이웃 사람이니까요. 현재 영국의 사회 정치적 맥락을 정확히 짚는 최초의 포스트 브렉시트 소설, 교감과 창조의 가치에 대한 예민한 감수성을 갖춘 작품이라고 합니다. 자, 세상이 지금과 달리 흥미진진하던 시절 당대의 예술가들과 어울리던 지식인이자 작곡가였던 데니얼은 이제 동네에서 늙은 동성애자라는 소문에 휩싸이게 된다. 어린 엘리자베스는 우연히 학교 숙제로 이웃 사람 인터뷰를 하러 그의 집을 방문했다가 그와 정신적 교감을 나누는 사이가 된다. 20년 후 엘리자베스는 데니얼의 영향으로 미술사를 전공한 대학 강사가 되고 101살이 넘은 데니얼은 요양원에서 주로 잠들어 꿈을 꾸며 지낸다. 그 투표 이후 엘리자베스가 겪는 매몰찬 도시의 분위기와 차가운 사람들, 데니얼의 꿈속에 복귀되는 옛 시절에 대한 추억들, 그리고 그와 쌓은 우정의 근원과 영향에 대한 엘리자베스의 추억들을 오가며 순환을 이루던 이야기는 점차 늦가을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우울한 시대에 살아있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에 대한 장난스럽고 기묘하고 감동적인 이야기. 뉴욕타임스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우울한 시대에 살아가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에 대한 장난스럽고 기묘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라고 했다고 하네요. 뉴욕타임스에서. 자, 성공적인 소설들이 그러하듯 이 작품은 읽는 이의 뼛속에서 멈추지 않고 반향한다. 기자와 멜랑콜리, 슬픔과 기쁨, 지혜, 작은 사랑의 행위들, 그리고 언제나처럼 계절에 대한 경이로운 반짝이는 작품이라고 하네요. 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 제가 앞에서 읽어볼 때는 굉장히 조금 지루했습니다. 지루했고 뒤에 갈수록 조금 흥미진진한 그런 내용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었는데요. 자, 제가 앞에 내용들은 제가 읽어드린 대로 그대로이고요. 자, 조금 흥미로운 내용이 있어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11월이다. 가을이라 기보다 겨울이다. 저것은 엷은 안개가 아니다. 짙은 안개다. 바람에 실려온 단풍나무의 씨앗들이 유리창을 때린다. 마치 아니 아니다. 다른 무엇처럼 아니다. 바로 유리창을 때리는 단풍나무 씨앗답게 때린다.
이틀 전 밤바람이 거셌다. 습기 먹은 나뭇잎들이 바닥에 붙어 있다. 포장도로 위에 있는 것들은 누렇게 썩은 힘없는 고엽들이다. 하나는 하도 단단히 붙어 결국 떨어져 나간 후에도 나뭇잎의 윤곽이, 그림자가 다음 봄까지 포장도로에 남아있을 것이다. 정원의 가구에 녹이 슬고 있다. 겨울을 맞아 치워두는 것은 잊은 것이다. 나무들이 뼈대를 드러내고 있다. 공기에 불냄새가 감돈다. 온갖 영혼들이 사냥감을 찾아다니고 있다. 하지만 장미들이, 아직 장미들이 있다. 습기와 한기 속에 생명이 사라진 듯 보이는 덤불 위에 활짝 핀 장미가 아직 있다. 저 색깔 좀 봐. 어떻게 보면 한편의 시 같습니다. 이 구절은 거의 제일 마지막에서 나온 구절인데요. 자, 여기서 제가 앞에서 조금 더 감명 깊게 읽었던 그런 것을 한번, 그런 내용들을 읽어보겠습니다. 그저 평범한 날이다. 날씨, 시간, 뉴스 따위가 온 나라와 모든 사람과 나라들 따위에서 일어나고 있을 뿐이다. 엘리자베스는 동네로 산책을 나간다. 거의 아무도 없다. 정원에서 뭔가를 자르고 있는 몇몇 사람들은 그녀를 보고 인상을 쓰거나 무시한다. 좁은 포장도로 위에서 그녀는 노부인이 지나갈 수 있게 한쪽으로 비켜서고 인사를 건넨다. 노부인은 웃음기 없이 고개만 끄덕이고는 거만하게 지나간다. 그녀는 스프레이 페인트가 칠해졌던 집에 가본다. 그곳에 살던 사람들이 이사를 갔거나 집 앞면을 이 밝은 바다색으로 덧칠했거나 둘 중 하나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 같다. 자세히 들여다보아야만 파란 덧칠 아래에서 내 나라로라는 글자의 흔적을 찾을 수 있다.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 보니 현관문이 활짝 열려 있었다. 어머니의 친구 조이가 전속력으로 달려나온다. 그녀는 엘리자베스와 부딪히려는 순간에 엘리자베스를 끌어안고 스코틀랜드 전통춤 동작 비슷한 것을 연출하더니 그녀에게 떨어져서 뒷걸음으로 걷는다. 자기 엄마가 무슨 일을 벌였는지 짐작도 못할 거야. 조이가 말한다. 그녀가 하도 웃어대는 바람에 엘리자베스도 웃지 않을 수 없다. 엄마가 체포됐어. 울타리에 기압계를 던졌지 뭐야. 조이가 말했다. 뭐라고요? 엘리자베스가 말했다. 있잖아. 조이가 말한다. 기압을 측정하는 기계, 기압계가 뭔지는 알아요? 엘리자베스가 말한다. 이웃 마을에 함께 가랬더니 골동품 그리 알지? 자기 엄마가 골동품에 대해 얼마나 많이 아는지 보여주려고 날 거기에 데려간 거야.
그런데 마음에 드는 기압계를 보더니 사버리더라. 값도 꽤 되는데. 차를 타고 돌아오는데 라디오 뉴스에서 우리의 새로운 정부가 망명을 희망하고 여기 온 청년들이 지내는 주거시설에 대한 재정 지원을 삭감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들도 다른 사람들이랑 똑같이 경비가 삼엄한 시설에 쳐넣을 거래. 그걸 듣더니 자기 엄마가 열이 받아서 그런 것들은 감옥보다도 지독하다고, 모두가 감시받으면서 살고 창에는 빗장이 걸려있어 청소년은 말할 것도 없고 누구에게도 살만한 곳이 못 된다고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 이어서 난민국 철폐 소식이 나오자 차를 세우게 하는 거야. 그러더니 차문도 안 닫고 막 내달려서 나도 차에서 내려 차문을 잠그고 쫓아갔어. 자기 엄마 모습이 보이기 전에 소리부터 들렸지. 울타리, 아니 울타리들 근처에 미니밴이 있는데 거기 탄 남자들에게 고함을 지르면서 기압계를 들고 흔들더니 그걸 울타리에 향해 냅다 던졌지 뭐야. 담장에서 요란한 굉음이 나고 번쩍번쩍 하더라. 합선이 되는 건지 남자들이 법석을 떨었어. 나도 어쩔 수 없더라고. 그래서 응원을 해줬지. 웬디, 바로 그거야. 그 정도 기상은 잊어야지. 조이는 그녀의 어머니가 1시간 전쯤에 체포되었다가 훈방 조치되어 지금은 교차로 근처의 골동품 장터에서 담장에 던질 물건들을 사고 있다고. 앞으로 매일 거기 나가. 인류 역사로 그리고 더 잔혹하고 더 인정 있는 시대의 유물로 담장을 포격하다 체포되는 것이 어머니의 새로운 계획이다 라고 말했다. 차를 가져오라고 나를 집으로 보냈어. 조이가 말한다. 잡동사니 미사일들을 실어야 하니까. 아참, 잊어버릴 뻔했다. 집 전화로 자기한테 전화가 왔어. 10분 전에. 어디서요? 엘리자베스가 말한다. 병원, 아니 병원이 아니라 요양원이라는데. 요양원? 어머니의 친구는 엘리자베스의 안색이 변하는 것을 보고 금세 진중해진다. 자기한테 전해달랬어. 그녀가 말했다. 할아버지가 자기를 찾는데. 이번에는 접수구에서 여자가 아예 쳐다보지도 않는다. 아이패드로 왕좌의 게임에서 누군가가 교수형을 당하는 장면을 보고 있다. 그러더니 여전히 고개를 들지 않고 말한다. 오늘 점심 잘 드셨어요? 3인분은 너끈하게요. 뭐 노인이시잖아요. 깨어나셔서 보호자분이 기뻐하실 거라고 했더니 손녀딸에게 내가 보고 싶어 한다고 전해달라고 하시더군요. 엘리자베스는 복도를 따라 걸어 그의 병실에 이르자 안을 쳐다보았다. 그는 다시 잠들어 있다. 그녀가 복도에서 의자를 들여온다. 그것을 침대 옆에 놓는다. 그 위에 앉는다. 두 도시 이야기를 꺼낸다. 그녀는 눈을 감는다. 다시 눈을 뜨니 그가 눈을 뜨고 있다. 그가 그녀를 똑바로 바라보고 있다. 안녕하세요, 그럭씨. 그녀가 말한다. 아, 안녕. 그가 말한다. 너다 싶었다. 좋다. 만나서 반갑구나. 뭘 읽고 있니?
하면서 이제 이 이야기가 끝납니다. 끝나고 이제 다시 11월이 되는 아까 그 내용으로 돌아오고 이 책이 마무리가 되네요. 자, 감사의 말이 있는데요. 여기서 감사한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나열을 했습니다. 이 책에는 유난히 감사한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마음이 따뜻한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고요. 젠드라 고마워, 메리 고마워, 제키 고마워, 세라 고마워, 브리지트 스미스, 게이트 톰슨, 닐 맥프슨, 레이첼 게티스에게 감사드린다. 뭐 굉장히 감사할 사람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가을이라는 그런 책을 읽고 저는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가을이라는 가을로서 이제 이 사람의 주인공이 생을 마감하기도 했지만 가을이라는 그런 어떤 계절적인 요인에 의해서도 굉장히 감성적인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림도 가을이라는 그림, Autumn이라는 그림 굉장히 아름답죠. 자, 지금까지 가을, Autumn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